가 이제 근접전으로 딱, 예, 싹 유도하면서 이제 포격으로 가면 됩니다. 침수 발생. 자, 나스카급이 두 대가 더 증원이 되고요. 어씨, 이러는 총 네 대가 증원이 되네요. 참수리를 좀 뽑아야 될 것 같아. 아, 속도를 매우 빠름으로. 포격전은 결국 지루한 싸움입니다. 와! 어, 잡았죠? 다행입니다. 뭐야, 그렇게 포격을 나눴는데도 이 뭐, 별, 뭐, 없다고? 어, 다행히 잡죠? 참수리가 빨리 와야 되는데. 참수리가 빨리 와야 되는데, 지금. 참수리, 참수리, 참수리. 참수리의 씨아이더블유에스, 참수리의 씨아이더블유에스. 아, 한 대 맞았네요, 이거 미사일을. 네, 보급 하나 부르고요. 저요, 참수리급 왔, 아. 아, 이거 적 나스카급 하나는 격발시켰는데, 그래도. 아, 씨아이더블유에서. 그래도 괜찮아요. 이제 나스카급 이제 다 썼습니다. 이거. 근데 한 보전으로 가도, 아, 이제 상대가 나스카급이 더 많아가지고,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참수리를 뒤로 빼야 돼. 예비제 빼고, 연료 빼고. 아, 참수리급 벌써 터질라 하네요. 아, 올리버 하자드가 빨리 이걸 잘 해야 되네. 자, 무기고 화재. 좋아요. 또 폭발했습니다. 아, 나스카급 <laughs> 또 왔어. 이 개자식. 음. 음. 자, 서로 밀리고 밀리는 싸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칠십육 밀리미터가 약해서 칠십육 밀리미터. 어, 근데 저기 가만히 있어주네요. 어, 그럼 좀 개꿀인데? 아, 근데 또 오네요. 아, 아, 변치 않으리. 참수리, 참수리만 믿는다. 참수리만 믿는다, 진짜. 아, 나스카급 무섭게 돌진합니다. 과연 이 호넷이 일을 해낼 수 있을지. 어, 뭐야. 튀어, 튀어, 튀어. 오! 격파! 와, 이거는 개꿀인데요, 여러분? 어. 아, 드디어 나스카급이 미사일 공격을 시작을 했습니다. 아, 씨아이더블유에스 믿는다, 씨아이더블유에스. 참수리급아 믿는다.
아, 참수리 하나 터졌어요. 어, 올리버도 하나 터질 것 같죠? 이러면은 지진데. <laughs> 아! 마지막 희망이 날아갔습니다, 여러분. 아, 마지막 희망이 이렇게 날아가다니. 이거 말도 안 돼. 아, 콩고, 콩고를 차마 못 뽑고 이렇게 끝나나요? 차마 콩고를 뽑지 못하고 여기서 마감하나요? 아니, 설마? 와, 이... 이거는 좀 심했다고 봅니다. 야, 이거는 좀 심했다고 봅니다. 아, 이거는 좀 아닌데? 그죠? 너무 좀 아닌데? <laughs> 이야, 이거는 졌네요. 매우 빠름으로 돌려놓겠습니다. 자, 과연 이 삼 분 안에 이 콩고급이 나올 수 있을까요? 아, 딱 보니까 안 되겠네요. 지금 이 분째. 이렇게 가가지고 어, 나스카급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우달로이가 같이 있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자, 일 분 남은 이 상황. 어, 어어. 콩고! 콩고짱! 콩고짱이 나와줘야 돼. 콩고! 콩고짱! 믿습니다, 콩고. 자, 무기고 화재. 자, 막아내고요. 자, 이 망할 수입 칠 케이 잡아내야죠. 아, 저걸 못 잡네요. 아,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하, 굉장히 안타까워요. 아, 이, 이거 오히려 이러다가 이제 콩고가 잡히겠는데? 어, 나대다가 콩고가 잡히겠어? 어? 안 돼. 아, 다행이다. 저 미사일 다 된 것 같은데 문화급이 오는군요. 하지만 남은 시간은 십칠 분. 오케이, 일 초, 영 초, 끝. 어? 근데, 어, 뭐지? 나는 파괴당한 게 없는데? 아, 적 비행단이 이제 없어졌네요. 미그 이십칠, 아니, 미그 이십구. 음. 괜찮은데? 이 정도 교환이면 괜찮은데? 근데 이놈은 왜 안 싸우는 거야, 이거? 어? 아니, 아니, 이, 여보세요? 상당히 오반데, 그죠? 상당히 오바입니다.
다음엔 반드시 격침시키도록 하고. 자, 이제 남은 건 육상전이거든요. 육상전. 속초로 먼저 들어를 갈지. 지도가 대충 이렇고요. 지도가 대충 이렇습니다. 여기에서 전차를 함부로 썼다가는 모가지가 날아갈 것 같고요. 덕천, 티 오십오. 상대가 전차가 없죠. 아, 올라가고 싶은데 올라가는 게 안 되네. 아, 아, 턴 종료밖에 답이 없다. <laughs> 공군사령부에서 어, 주한미군 사령부에게 전한다. 오키나와로 재배치되었다. 음, 당신들의 눈이 되겠다. 와, 이 상륙도 하고 막 온 군데 막 다 막, 예? 공격당하네. 전선 후방에서. 아, 그렇네. 여기로 오면은, 아, 광주에서 이 피 터지겠는데요? 아, 원주. 적은 어디 보자. 보총수 전차. 음. 아, 이거 쉽지 않겠다. 이 싸움 쉽지 않, 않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이번 전략은 여기를 점령을 안 하면은 <laughs> 상당히 어려워질 것 같네요. 싸움이. 상대 해-, 항공기가 없죠. 그죠? <coughs> 네, 직서하기반을 네, 여기다가 일단 올인을 시키는 거죠. 여기는 이 시가지는 굉장히 그 중요한 거점이 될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대전 방면인데 케이원 케이원을 이렇게 하고, 사령부가 와, 이런 게 있네. 자, 헬기 사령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데 두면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어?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딱 두고요. 지휘차 이렇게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여기 이 시가지도 중요한데? 그럼 반반 나눠야겠네요. 반반 나눠서 여기를 딱 점령을 하고, 그럼 여기도 또 문제인데, 그러면 케이원을 여기 놔두고, 아, 상당히 지금 지형이 굴곡이 있어가지고 대충 이 정도? 갑시다. 내리고요. 아, 내리고요. 좋아요.
위병 수업 삼 보 이상 승차라고 들어봤어?
직사화 기반 들어가 줍니다. 헬기 뒤로 빼고요.
명령대로 하겠습니다.
어, 후방. 후방 침투를 경계해야 돼.
대기 중입니다.
대충 이 정도?
제가 할 일이라도.
자, 이제 적군의 공격이 시작될 겁니다.
택시 타고
좋아요. 직사화 기반 내려주고요. <coughs> 저 이 골목도 이제 저희가 가지게 되면은 상당합니다.
지휘관님, 보병이 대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저희가. 어, 유디티 실 하나 정도? 후방 경기, 아, 경계. 자, 이제 저기 와야죠. 아, 어떻게 되지? 아, 예, 에이에스님 안녕히 들어가십시오. 지금 시간이 지금 몇 시죠? 아, 열한 시네. 예, 들어가 볼만 하네요. 아, 랭크 돌리다가 캠페인 하니까 시간이 쭉, 쭉쭉 잘 가네요. 자, 속도 매우 빠름. 아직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자, 왔죠?
지시사항 있습니까?
어, 이쪽으로 굉장히 뭐가 많이 왔네요. 이쪽이 주력인가? 계속 오는데.
말씀만 하십시오.
군수, 보급. 자, 케이원, 케이원 좋아요.
여기 있습니다.
케이원 증원 왔어요.
저 말입니까?
아, 여기가 대박이네. 여기가 대박이야. 그죠? 타이 오십구. 직사화 기반이 잘 쏴줘야 될 텐데 말이죠.
결국 최후의 깃발을 꼽는 건 보병이라고.
자, 한 대 맞고.
저 말입니까?
아, 이 케이원이 오케이, 됐어.
이끌던지 따르던지 아니면 내 길에서 비켜!
오케이, 케이원이 이쪽 숲 타고 여기로 가줘야겠어.
해당 위치로 전진 중!
아, 잘못하다가 여기서 또 만나면 피똥 싸는데. 일단 여기서 가만히 있을게요.
이끌던지 따르던지 아니면 내 길에서 비켜!
정지하고. 자, 직사화 기반이 굉장히 지금 사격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탄이 빨리 떨어질 것 같네요.
소대 정렬 완료!
하하.
받겠습니다.
여기서 내려주고.
변환합니다.
오케이.
시동 걸어!
저희 직사화 기반 좋습니다.
전쟁이 안 날 거라고 하더니
탄약이 거의 다 될 것 같긴 한데.
종이 트는 새벽 꿈에
음.
소대 정렬 완료.
두 대 남았죠? 명중률 구십사 퍼센트. 못 맞출 리가 없습니다. 오케이. 한 대 남았죠?
지휘관님, 보병이 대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오케이, 폭발 성공. 딱 두 발 남았네요, 지금. 한 방. 아, 발견을 한 것 같습니다, 저기.
동이 트는 새벽 꿈에
와, 미쳤다, 미쳤다.
결국 최후의 깃발을 꼽는 건 보병이라고.
아, 못 지킬 것 같은데? 아, 직사화 기반. 네 분대를 뿌려놨어야 했나? 잘못된 선택을 해버렸나?
제가 할 일이라도.
정찰헬기 하나를 두고. 자, 마지막 케이원입니다. 자, 케이원 전진.
이동 준비 완료. 지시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아, 굉장히 조금 위험합니다. 직사화 기반은 여기서 운명을 다할 것 같고요. 그래도 마지막으로 뭐 하나 정도는 잡았네요.
지시사항 있습니까?
케이원은 욜로.
해당 위치로 전진 중.
헬기 코브라 한 대.
여기 있습니다.
자, 케이원이 언덕을 넘어서 브라보에 곧 도착을 할 것 같고요.
지시사항 있습니까? 이끌던지 따르던지 아니면 내 길에서 비켜!
아, 뭐 오네요.
대기 중입니다.
여기를 장악을 해야 될 것 같아. 아, 떼오하고 뭔가 살짝 보입니다. 카프. 어야, 안돼, 안돼, 안돼.
어디로 배달해 드릴까요?
아, 보급 날렸죠, 그냥.
말씀만 하십시오.
자, 케이원 도착. 여기도 케이원 도착. 자, 여기서 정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좋아요. 저희가 유리합니다.
닥치는 대로 쏴버려!
네, 히드라 로켓은 잠시 꺼두고요. 네, 오로지 이 발칸으로 깔아버리겠습니다. 이게 에이피 공격력이 있기 때문에. 오케이, K, 케이원 두 개가 아주 잘 싸워주고 있네요.
말씀만 하십시오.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상당히 좋아. 좋아. 케이원 두 대 이제 또 증원이 또 오고 있고요.
여기 있습니다.
어, 이거 콜슨. 콜슨. 와, 씨, 큰일 날 뻔했죠? 보충수네요. 튀어, 튀어.
전탄 소진!
예, 케이원 괜히 나대다가 죽죠.
체크리스트 오케이. 준비 완료.
튀어 튀어 튀어. 나대면 안돼.
이거 왠지 불안합니다.
저요 케이원 도착했습니다. 케이원 오케이 있어주고요. 로켓 다시 켜줍니다. 자, 보급
여기 있습니다.
유디티씨 두 분대 보내줍시다. 두 분대 더. 여기 이제 또 카프 시리즈 보내주도록 하고.
여기 있습니다.
어, 좋아요. 아, 여기로 또 연막을 뿌리네요, 이 자식.
제가 할 일이라도. 저 말입니까?
보총수가 언덕을 오르는데, 오케이, 정리 완료.
말씀만 하십시오.
그리고 코브라 한 대 더. 저희 코브라가 여기를 정리를 잘 해주고 있어요.
수호천사가 필요한 사람.
어, 좋아요. 여기 있던 케이원 사격을 아주 잘해줬습니다.
제가 할 일이라도.
와, 발칸으로 그냥 다 조져버리네요, 지금.
지시사항 있습니까?
여기서 대, 대기 타고 있고요.
저 말입니까?
오케이. 와, 지금 굉장히 지금 잘 싸워주고 있어요.
체크리스트 오케이. 준비 완료.
케이원 두 개. 굉장합니다.
명령 받겠습니다.
어, 뭐, 뭐 있다.
대기 중입니다.
전차. 오케이, 전, 아, 컬슨인가 보네요. 잡았습니다.
제가 할 일이라도.
오케이, 여기 보병 도착. 오케이.
대기 중입니다.
야, 이 코브라가 겁나 이 화력 지원을 잘해주고 있어요. 아, 이 포, 보급이 다 됐네. 네, 여기서
주어진 좌표로 이동 중.
네, 딱 보급 불러주고요. 여기 또 코브라가 또 있죠? 괜찮습니다.
주어진 좌표로 이동 중.
게다가 이제 소총수도 도착을 했기 때문에. 아, 이 곡산, 곡산의 공격이네요.
저 말입니까?
곡산. 아무리 케이원 단단한 전차라고 해도 네, 이걸 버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았나.
거기 안전한 곳 맞습니까?
뭐야? 와, 여기가 공격을 받았다고? 에바잖아.
전탄 소진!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어, 어떻게 침투를 한 거야?
적색을 활용합니다.
신기하네.
소대 정렬 완료.
비반충포. 어, 이거 빨리 내려야지. 어.
지시사항 있습니까?
아, 여기가 어떻게 따이게 된 건지. 어, 참 어이가 없군요. 여기서 착륙을 해주고.
네.
미친 사각이 너무 높아가지고 공격이 안 된다고?
말씀만 하십시오.
일단 하나 조지고, 자, 코브라가 가줍니다.
이번엔 뭐가 필요하십니까?
카프 전진, 소총수 전진.
탑승을 환영합니다.
좋아요. 이제 코브라가 또 화력 지원을 잘 해주면은
거리 날개 좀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
좋아요. 예, 튀어주고. 여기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린 바빠!
예, 여기 이제 미리 케이원이 대기 타고 있죠?
탈 것 필요해? 거리 날개 좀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
연막을 뿌리는데 안에 있는 건 유디티라 상관이 없어요.
소대 정렬 완료.
어허, 이게 보이죠? 그냥 따야죠.
하늘은 우리 것이다.
오케이, 땄습니다. 아, 이게 어느샌가 와 있었네요. 무서운 놈들이야.
우리가 필요한 곳이 어딥니까?
오케이, 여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전차인 것 같은데요. 아, 진짜 코브라 굉장하게 그 화력 지원을 잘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필요한 곳이 어딥니까?
오케이, 여기서 또 보급을 받고.
날아보자고.
오케이, 케이원 두 개.
수송대엔 없는 게 없습니다.
케이원 이쪽으로, 또 하나 이쪽으로.
이번엔 뭐가 필요하십니까?
음, 이거는 이제 다 썼죠?
어디로 배달해 드릴까요?
오케이.
탈 것 필요해?
컬슨 같은 경우는데
전탄 소진! 지시사항 있습니까?
타입 오십구.
애시당초 여기로 오는 게 아니었어. 이런 쌍!
어, 뭐, 뭐 하는 거야? 쏴! 쏴, 쏴. 아니! 안 돼, 안 돼.
이런 쌍! 탑승을 환영합니다.
그대로 전진. 자, 로켓으로 갈아버리고요. 좋아요, 케이원.
지시사항 있습니까? 우리가 필요한 곳이 어딥니까? 쌍안경 챙겨!
좋아요. 발칸 쏘고 있죠? 어, 여기 사령부가 오는데.
대기 중입니다.
제가 할 일이라도.
카프 위로 올라와주고.
거기 안전한 곳 맞습니까?
와, 케이원이 지금 굉장히 지금 일을 잘해주고 있어요.
전탄 소진!
뒤로 빠꾸. 어이구, 위험하다. 네, 자주포는 좀 위험하죠, 그래도.
말씀만 하십시오. 전탄 소진!
자, 보충수가 지금 계속 갈리고 있고요. 오케이, 케이원 쏘고 있고.
제가 할 일이라도.
방어 뭐 괜찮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날개 좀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
좋아요. 본부 하나 보내고요.
전탄 소진!
좋아요. 카프 이십오가 녹여버렸습니다.
명령 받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거기 안전한 곳 맞습니까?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전쟁이 안 날 거라고 하더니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K, 케이원 치료하고.
저 말입니까?
오케이. 여기선 또 케이원이 계속 쏴주고 있, 어? 와, 미친. 얘네들은 또 어떻게 왔대? 이야, 이 굉장한 놈들이네, 진짜. 코브라!
우리 날개 좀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
코브라!
택시 타고 싶으신 분? 적이 사거리에 들어온다면 우리도 마찬가지란 말이지.
오케이, 병원총포 하나 잡았어요.
여기 있습니다.
어떻게 막을 것 같기도 하고, 그죠? 못 막을 것 같기도 하고.
저 말입니까?
케이원 전진.
누굴 옮겨줄까요? 대기 중입니다.
와, 케이원 부서지겠다, 이러다가. 이야, 열로 좀 땡겨 와야겠다.
알았다. 그쪽으로 이동하겠다.
보급이 거의 다 떨어졌네요.
이상.
케이원 수리할 그 보급 자재들이 이제 거의 없어요.
지시사항 있습니까? 가만히 있는 꼴을 못 보시겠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와, 보급 차량. 이 귀한 거를, 이 귀한 거를 지금.
이런 쌍!
아이고, 날렸다. 아이고, 그 귀한 보급 자재들을.
이번엔 뭐가 필요하십니까?
보, 아, 이 수리를 못하면은 좀 심각한데요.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잡았고. 자, 그래도 아군이 승리 필요한 파괴 점수의 칠십 퍼센트 확보가 떠가지고 그나마 좀 다행이네요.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처치를 했고요. 이, 이쪽 케이원이 상당히 그 위험합니다. 아, 케이원이 잡혀버리네요. 아, 이거 좀 큰데, 그죠?
택시 타고 싶으신 분?
아, 보급 트럭 잡히는 것도 에반데. 케이원이 열로 마중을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시사항 있습니까?
아, 이게 사령부인가? 어. 와, 미친, 보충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와, 이 원래대로는 보충수가 절대 이 케이원을 잡을 수가 없는데. 와, 이런 경우가 생기나? 좀 많이 오바적인 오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자, 유디티씨엘 산을 오르고.
말씀만 하십시오.
와, 미친, 케이원 다 잡히겠다. 케이원 다 잡히겠다 여기서.
제가 할 일이라도.
큰일 났다. 자, 뒤늦게 뭐가 오, 오는데.
적으로 옮겨줄까?
아, 케이원 다 잡힐 것 같거든요 지금. 케이원 파괴됨.
정말입니까?
와, 진작에 좀 카프 이십오랑 좀 쓰-, 섞었을걸. 괜히 케이원만 나대다가 이
가만히 있는 꼴을 못 보시겠군.
뭐야. 아, 네, 괜찮아요.
여기 있습니다.
자, 그래도 아직 케이원 많습니다. 괜찮아요. 해볼만해요.
말씀만 하십시오.
좋아요, 갑시다. 뭐야, 콜슨? 와, 미친. 케이원이 또 파괴됐다고? 뭐야? 이, 이, 이게 뭐길래 감히 케이원을 잡, 잡는다는 거지? 너무 오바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케이원이라도 살렸나? 보내야 돼. 자, 카프 이십오 계속 달리고요. 이쪽, 이쪽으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자, 이블라가 있었네요. 잡아줍니다. 자, 코브라 전진. 자, 이쪽에 있는 코브라 전진. 자, 키, 아! 케이원 연료가 없어서 움직일 수가 없구나. 와, 이거.
결국 최후의 깃발을 꼽는 건 보병이라고.
와, 미친. 이게 이렇게 된다고? 와, 빗나갔어. 와, 이 핵, 핵 멍청하겠네요, 제가.
우리도 마찬가지란 말이지.
아, 이거.
남은 케이원의 숫자는 얼마 안 되고, 그죠?
지시사항 있습니까? 전탄 소진!
오케이.
말씀만 하십시오.
자, 얘는 뒤로 빠꾸를 하고, 예, 얘도 뒤로 빠꾸를 하고,
여기 있습니다. 전탄 소진!
얘 사령부만 잘 해가지고 조지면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꼬리 날개 좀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
뭐지?
수호천사가 필요한 사람!
케이원. 좋아.
대기 중입니다.
아니! 아, 이 케이원도 이제 빠지겠네요.
명령 받겠습니다.
상당히 그 에바인 부분입니다.
체크리스트 오케이. 준비 완료.
일단 곡산 하나 빠, 부쉈네요. 아, 이거 전찬, 전찬가 본데?
주어진 좌표로 이동 중.
비효율적 본다. 자, 반땅급 해고.
말씀만 하십시오.
자, 케이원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쉽게 사령부를 못 땄네요. 그래도 승리했으니까. 일 인판트리 연대 파괴. 좋아요. 우리는 뭐 없어진 게 없거든요. 아, 대신 여기에서 또 싸움이네. 전투 개시. 아, 캠페인 재밌네. 어, 캠페인 재밌어요, 이거. 할만하네요. 자, 올리버 하자드 페리가 있고, 해군이, 어, 많네요, 종류가. 근데 올리버 하자드 페리는 한 척밖에 없고. <laughs> 대신